한의학을
가장
사랑하는 한가닥!
닥터들
네, 건강을 위해 한가닥 하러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의학에 대한 오해나 잘못된 정보로 폄훼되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바로잡는 한의학 바로 알리기 프로젝트 시간인데요. 시작하시기 전에 우리 큰형님 한번 미지근한 물 한번 드시면서 화 좀 참으셔야 할 것 같은데요.
아, 예. 형님 화병 다스리는 이 프로젝트가 좀 필요합니다.
아니, 이거 한가닥 하면서 병이 생겨서 화병이 생겨서 지금 요즘 보니까 한의학, 한의원에서 하는 다이어트가 사실은 뭐 요즘 난리잖아요.
네.
근데 너무 잘 되다 보니까 또 이게 폄훼하고 어떤 사람들은 막 이게 나쁘게 참 보면은 화가 나가지고 새벽에 깰 때가 한 번씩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진짜로 늘 이야기하지만은 이 한의학이라는 학문은 문교부에서도 복지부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데 뭐, 뭐 한의원도 가지 마라, 뭐 침도 맞지 마라, 약도 먹지 마라. 다이어트도 한방에서 진짜 잘 돼. 요요가 없어요, 한의원을 하면은. 왜냐하면 증상에 맞게 체질에 맞게 탁탁 하기 때문에 너무 좋은데 이것도 보니까 난리예요. 한의원에서 무슨 살을 빼느냐 뭐 이상한 막, 야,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 다 죽이고 있어요. 누군지 모르지만은.
거기 말이죠. 덧붙여서 사실은 암 환자들이 전이 재발 방지를 위해서 노력을 하잖아요. 여기에도 다이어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지.
암 환우들이 뱃살이 찐다 할 때는 이미 암 예방하는데, 전이 재발 예방하는데 실패했다가 보면 될 정도로 살을 뺀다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건데, 이거를 단순하게 살을 뺀다로 폄훼를 해버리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이제 하고 있고요. 만약에 살을 뺀다면 그 한 가지 약으로, 어, 거의 양약은 한 가지 약 아닙니까? 이런 걸로 그냥 이 사람 체질이 뭔지 증상이 뭔지 전혀 관계없이 한 가지 약으로만 하는데 이게 과연 가능할까라는 저는 이렇게 의심이 들고요. 그래서 그 환자의 상황에 맞게 살을 빼주는 이 한방치료야말로 특히 암 환우들의 그 건강관리, 전이재방 관리, 살 빼기에는 한방치료만큼 좋은 게 없다고 저는 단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뭐 시작부터 이렇게 좀 뜨끈뜨끈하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 주제가 왜 그러냐면 최근 저희 영상에 달렸던 그 악플들을 저희가 좀 반박하려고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 그 악플의 주 내용이 뭐냐면 한의원은 다이어트 약이나 지을 때 가는 거지 라는 이런 악플이 달리고 있고, 또 다이어트 한약도 결국 식욕 억제제 번복된 거 아니야? 라는 악플이 주기적으로 올라오고 있어서 저희가 한번 이거에 대한 반박을 준비해 본 것입니다. 자, 우선 일반 양약의 그 식욕 억제제하고는 다르게 한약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한다면 어떤 차이가 있을지 한번 원리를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제 그 한방에서 하는 다이어트는요, 우리가 살이 찌는 원인이 있잖아요. 네. 그럼 그 원인에 맞게 체질에 맞게 쉽게 이야기하면은 스트레스, 과로 아니면 음식 아니면은 뭐 간에서 문제가 있든 비위든 아니면 신장이든 심폐기능이든 그 원인이 있어요. 그 원인이 어떤 때는 차게 해줘야 될 때가 따뜻하게 해줄 때가 보해줄 때가 있고 내지는 한열 허실 이런 증상에 맞게 신진대사를 좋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살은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원인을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하면서 그 특히 한약을 왜 그렇게 폄하를 해요? 그 폄하한 사람은 뻔한 사람 아니에요. 일반인이 아니잖아요. 일반인이 그런 짓 하겠어요? 그런데 왜 자꾸 그 잠자는 사자 코트를 건드리고 왜 가만히 있는, 내가 이해가 안 가는 것이 대한민국의 의사들 잘 들어야 돼요. 아니 한식 양식이 있으면은 이게 고유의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한의학은 무조건 단점이 있다는 식으로 이렇게 폄하하는 게 이게 범죄 행위에 가까워요. 내가 볼 때는 살인자 비슷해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안 돼요.
여기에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거든요. 이 뭐냐면은 저희들은요, 살 빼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병을 치료하다 보면 살은 빠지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렇지.
왜냐? 살이 쪄가지고 병이 치료가 안 되니까. 근데 이거를 이제 다 설명하기가 어려우니까 자, 살 빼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하는 것뿐이지, 사실은 이런 기나긴 이야기들이, 스토리들이 이미 앞에 있는 건데 그러한 이야기를 하지 않고 그냥 최종적으로 살 뺍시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마치 최종 목적이 살 빼는 것인 것으로 이제 잘못 오해를 했다고, 그나마 내가 그런 분들한테 변호를 해주고 싶은데 그런 것이 아니고, 저희는 치료를 하려면 살이 안 빠져가지고 치료가 안 되니까 치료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그에 대한 결과물로 살이 빠지는 것이지, 살 빠지는 자체가 만약에 목적이라면 막 독한 약을 써가지고도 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제 두 분 형님께서는 훌륭하게 원인을 짚어서 이렇게 환자마다 체질별 고려해서 살을 빼주는데, 사실 우리 스스로도 반성해야 되는 문제가 분명히 있습니다.
있죠, 또 우리도.
네, 지금 이제 한의원 하면 다이어트 한약이 대중화되면서 이 가격 경쟁으로 하면서 한 달 약값이 뭐 십만 원대 뭐 이렇게 됨으로써 우리 한의사들 스스로가 다이어트 한약 시장을 좀 교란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양약에 식욕 억제제가 있듯이 한약에는 결국 마황의 에페드린 성분이 식욕 억제를 하고 지방을 분해하는데, 근데 사실 이제 양방은 식욕 억제제를 체질 무시하고 하다 보니까 우리 한의원에 오는 사람들이 그 약 먹고 갈증이 나고 잠 못 자고 뭐 이런 부작용으로 심장이 벌렁거리고 이런 것 때문에 중간에 양약의 식욕 억제제를 중단했다 이런 게 많거든요.
그렇지.
자, 우리 한의사들은 마황의 에페드린이 그 사람의 체질에 잘 맞게 쓰면 영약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사람들 올 때 카페인에 예민하냐 둔감하냐를 보고 마황을 쓰면 거의 부작용이 없이 쓰는데, 이제 가끔 한의사들 중에도 마황의 식욕 억제제를 천편일률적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우리 스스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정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형님들 기체, 어혈, 뭐 여러 가지 습담 이렇게 원인별로 이 치료한다는데 이제 이런 용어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시청자들한테는 좀 잘 전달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한테 비만을 세 가지로 얘기해요.
네.
근육형 비만, 지방형 비만, 부종형 비만. 그 이거 어떻게 구별하냐? 이 팔뚝 아래 이렇게 흔들어 봐서 뗀뗀하면 근육형이에요. 말랑하면 지방형이고 꿀렁꿀렁하면 부종형입니다.
말랑말랑과 꿀렁꿀렁이 조금 헷갈리는데?
어, 어, 말랑말랑은 진짜 네. 지방을 만지듯이 그런 느낌, 소프트한 느낌이고, 꿀렁꿀렁은 물이 차 있는 느낌. 그래서 꿀렁꿀렁한 이런 거는 임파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삼습이수라고 하는 복령이라든지 이런 택사라든지 이런 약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원인별로 우리가 한약 처방을 다 합니다. 예. 근육형 비만의 특징은 운동을 안 했는데도 살이 그냥 단단해요. 그 이럴 때 마황을 잘 쓰면 이게 살이 상당히 말랑말랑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근육형 비만은 처음에는 체중이 안 줍니다. 그 근육의 젖산이라는 물질 때문에 운동을 안 해도 근육이 단단한데, 이제 이런 젖산의 이 순환장애를 풀어주는 게 마황이기 때문에 이런 원인과 증상에 따라 잘 쓰면 이 한약이 탁월해요. 예.
좀 전에 설명하셨듯이 우리 이제 근육형, 지방형, 부종형으로 실제로 많이 환자를 나누고 임상 치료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간단하게 <laughs> 꿀렁꿀렁한 이걸로 알 수도 있지만 실제로 다 아실 거예요. 체성분 분석기라고 이미 많이 보급돼 있잖아요. 우리 몸에 전기 저항을 이용해서 그 내용들 잴 수 있거든요. 그 수치들을 보면 그 형태가 딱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확하게 구분해서 결론을 내리고 거기에 맞게 또 이제 치료할 수도 있는 거고요. 저는 이제 오랫동안 한방 이 체중 관련해서 이제 다이어트 관련해서 이제 오랜 동안 제가 이제 임상에서 많이 해봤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예전에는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는요, 주변에서 체중 조절을 하는데 한약을 사용해서 조절하면 되게 부러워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근데 언젠가부터 체중 조절 한약을 쓰게 되면 이제 걱정하는 쪽으로 바뀐 이런 시대가, 네, 이 흐름이 있었거든요.
간에 무리가 되느니.
그래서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도 제대로 우리 국민들한테 잘 알리지 못한 저희들의 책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근데 이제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느낀 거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정말 비만 치료는 저희 한의학적 방법으로 잘 분석해서 원인에 맞게 치료를 하면 지금 요새 또 아마 이 맞는 주사 관련돼서 굉장히 많이 지금 열풍적으로 지금 국내에서 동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들어오질 못하고 있잖아요. 수량이 딸려서. 근데 거기서 내놓은 공식적인 기관의 통계 체중 조절률하고 저희 이제 한방 쪽 관련돼서 비만 학회 쪽이나 이런 곳에서 나온 여러 가지 데이터의 공식 자료를 보면 한방에서 이 다이어트를 잘 조절하는 것이 체중 조절의 속도도 빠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모든 환자도 이거에 관심을 갖거든요. 빠르고 그러면서도 체중 조절하면서 굉장히 컨디션이 점점 점점 좋아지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지. 그게 중요한 거라고 하네요. 예, 예, 예.
일반적으로 체중 조절한다, 나 다이어트 하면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나 힘없어, 나 어지러워, 왜? 어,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야. 이건 저는 딱 단적으로 얘기합니다. 잘못 치료하고 있는 거다. 잘못 가고 있는 거다. 불필요한 몸에 과다한 이 지방을 줄여가는 과정은 점점점 그 치료 과정에서 몸이 가벼워져야 돼요. 컨디션도 좋아져야 돼요. 안 좋던 붓기도 잘 빠져야 돼요. 이, 네, 얼굴빛도 훨씬 건강해 보여야 됩니다.
낯빛도 밝아져야 되고 혈압 당뇨 수치도 좋아져야 되고.
이, 그럼요. 객관적인 혈액학적 수치조차도 다 좋아진 쪽으로 가야 이게 한의학적인 이 다이어트 방법이 잘 가고 있다라고 제가 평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저는 좀 우리 국민들 여러분께서도 잘 좀 인지하시고, 네, 또 적극적으로 잘 활용해서 이 체중 조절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또 이제 암 환우들을 많이 이제 관리하다 보니까 특히 그 유방암 같은 경우는 이제 호르몬을 억제를 하다 보니까 여성 호르몬이 지방을 분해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살이 많이 찐단 말이에요. 그런데 살이 찌게 되면 이 뱃살이 늘면은 그로 인해서 중성지방이 늘죠. 중성지방이 콜레스테롤 만들죠. 콜레스테롤이 여성 호르몬을 만들어요. 그러면은 이게 악순환 돼 버리는 거예요. 한쪽으로는 여성 호르몬을 억제하는데 한쪽으로는 비만되면서 여성 호르몬이 증산이 되고, 그래서 건강이 더 망쳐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유방암이나 자궁암 환자들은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비엠아이 검사를 꼭 해보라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체중이 일정하거나 조금씩 내려간다면 관리 잘하고 있는 것이고, 체중이 올라간다면 반드시 생활습관부터 확인하고 약을 먹더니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만큼 비만은요, 여러분들 뭐 한의원 가서 살 빼, 이거는 우리가 딱 들을 때는 너무 화가 나는 이유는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그에 대한 수단으로 살 빼는 거지 다른 이유가 아니란 말이죠. 다만 설명을 할 때 복잡한 걸 다 이야기가 어려우니까 저희 살 빼는데 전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이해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뭐든지 체질에 맞게, 정상에 맞게, 나이에 맞게, 남녀 성별, 계절에 맞게 이런 감안해서 한의원 오시게 되면 정확한 그 사람에 맞게 진료하고 그에 따라서 다양한 침도 요즘 다양해요. 뜸도 다양하고 한약도 뭐 다양하게 있으니까 복용하면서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비만은 음식 습관, 운동 습관, 스트레스 관리라든가 몸을 따뜻하게 하고 이렇게 하시면은 제일 문제가 비만을 다이어트 제품이 백 가지가 넘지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요요가 생겨요. 건강한 다이어트가 안 되기 때문에 한의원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진찰받아서 꾸준하게 하게 되면 요요도 없고 건강해지면서 다이어트 되면서 헬스해지니까 다이어트도 되고 건강하고 또 아름다워지니까 한의원에 대한 인식을 바꾸시고 정확하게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우리 치과가 뭐 오십만 원짜리 임플란트 이런 걸로 <laughs> 치과 임플란트 시장이 박살이 났듯이 지금 우리 한의사 내부에서도 건강하게 치료 목적으로 살을 빼는 게 아니라 양방의 식욕억제제 같이 한약을 처방하는 루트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스스로 자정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내가 올바른 방향으로 살을 빼냐 안 빼냐는 아까 얘기했지만 낯빛이 밝아지고 피로가 없어지고 또 혈압 당뇨 수치도 좋아지고 어, 이런 긍정적인 것도 가지만은 체성분상에 체지방, 내장지방이 줄면서 골밀도 근육량이 빠지지 않거나 오히려 증가되는 이런 쪽으로 가면 실질적으로 삼 킬로그램가 체중계상에서는 변화가 있더라도 자기가 옷을 입어보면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빠진 것처럼 더 슬림하게 느껴지는 이런 게 진짜 올바르게 건강하게 살이 빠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살이 빠지는 과정에서 이런 현상과 수치가 나오느냐를 돌아보세요. 돌아보시고 이건 의사들이 처방하는 식욕억제제로 절대 이룰 수 없는 분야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한의학의 오명을 풀어보는 이 한방 다이어트 약에 대한 시간 가져봤는데요. 마지막 큰 형님 한번 진정하시고 진명 한번 마무리해 주시죠.
할 말이 많지만은 서서히 합시다. 자, 비만은 질병으로 포함돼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다이어트도 체질에 맞게 요요 없이 건강한 다이어트 하려면 한의원에 오셔서 건강도 하고 다이어트 둘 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한가닥표 건강한 수다를 나눠봤는데요. 또 저희를 통해서 듣고 싶은 건강한 수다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모두 건강으로 한가닥합시다!